자, 지금 상황을 정확히 어떤 것이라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정치부 김남성 기자와 함께 지금 상황을 좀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남성 기자, 지금 상황에서 3.0 또 3.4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습니까?
네네. 예.
이게 핵실험일 가능성이 있다는 뜻입니까? 어떻습니까? 판단이?
일단 정확한 이제 팩트부터 확인을 하면요.
예.
지금 중국의 지진국이 오늘 한국 시간으로 한 5시 반쯤에 그 발표를 했는데, 오후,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4시, 그러니까 중국 시간으로 4시 29분, 한국 시간으로 5시 29분에 예, 그 진도로 3.4 전후의 지진이 발생을 탐지했다 했는데, 그때 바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폭발이 의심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5시 29분에. 네. 예. 폭발이 의심된다.
폭발. 폭발이 의심된다는 얘기는 인공 지진일 가능성을 얘기를 한 겁니다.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교도통신이 이걸 그대로 중국 지진국의 보도를 발표를 받아서 바로 속보를 냈는데, 그리고 나서 우리 한국의 이제 지진 쪽에서 지진국에서 말한 거는 3.0 규모, 그리고 예, 우리 기상청에서 예, 3.0 규모가 지금 파악이 된다.
받아서. 예. 예, 우리 기상청이죠. 3.0. 예.
3.0 규모라면은 이제 중국이 말했던 3.4하고 좀 차이가 있는데요.
예.
그래서 우리 기상청에서는 인공지진이 아니라 자연지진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아하. 예.
왜 그러냐면은 인공지진일 경우에 지진파는 P파하고 S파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P파는 가로로 나오고 S파는 위아래로 크게 흔들리는데요.
예.
인공지진일 경우에는 P파가 굉장히 강하게 나옵니다.
아.
그리고 S파가 굉장히 일반적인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네.
그런데 이번 경우에는 기상청에서 보니까 P파하고 S파가 거의 같이 비슷한 형태로 관측이 됐다.
같이 났다. 아.
이게 있는 거고, 폭발일 경우에는 음파 관측을 했더니 음파 관측에서 폭발 부분들이 안 잡혔다는 거죠.
예. 예.
그리고 나서 보통 이제 인공지진 이후에 여진이 3일 이내에 이제 여진이 나는데, 9월, 지난번에 6차 핵실험이 9월 3일이었죠.
예.
9월 3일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긴 시간인데요. 이렇게 해서 여진이 날 가능성은 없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우리 기상청의 얘기는 자연 지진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건데요.
네.
하지만 아직까지는 다 이제 예측인 거고요.
예.
구체적인 거는 더 나와봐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궁금한 일반 시청자들까지 다 같이 궁금하는 것이 이 풍계리 이곳이 그럼 과연 자연 지진이 원래 있었던 곳이냐?
네네.
이게 궁금한데 원래 그런 것들은 과거에도 없었지 않습니까?
네네.
어떻습니까?
네, 보통 핵실험장을 만들 때 굉장히 지각의 안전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핵실험장에서 만약에 계속 지진이 났다면은 핵실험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고, 그리고 굉장히 환경적 제약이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보통 핵실험장에 지진이 많고 이런 부분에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런 입장에서는 길주 풍계리 근처에서 자연 지진이 관측이 됐다는 부분들은 아직까지 제가 알기로는 뭐 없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그렇죠. 예.
그렇게 본다면 이번 자연 지진이 정말 이번 지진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기상청처럼 자연 지진에 의한 건지 혹은 지금까지 6차에 걸친 이제 그 핵실험, 핵폭발 때문에 지각에 어떤 문제가 생겨가지고 나온 어떤 그런 관계돼 있는 지진일지, 혹은 중국에서는 지난번 6차 핵실험 이후에 굉장히 중국의 전문가들이 우려했던 게 뭐냐면은 이 풍계리 쪽에서 지금까지 6번 핵실험을 했지 않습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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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6번 핵실험을 했기 때문에 이 지각이 굉장히 이 핵실험장 자체 갱도가 굉장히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제 1차 핵실험부터 6차 핵실험까지 풍계리에서 했는데 1차 핵실험은 동쪽 갱도에서 했습니다.
오호.
그리고 지금 2차 핵실험부터 지금까지 6차 핵실험을 북쪽, 서북쪽 갱도에서 5번을 연속을 했거든요.
예.
이번 6차 핵실험 같은 경우에는 북쪽 갱도의 가장 최북단에서 했습니다.
에.
왜냐하면 그 앞으로 2차부터 5차까지 핵실험했던 그 갱도들이 전부 다 아래에 있기 때문에 제일 위쪽에서 했는데, 어쨌든 제일 위쪽에서 했던 그리고 가장 강력했던 그 우리나라 기상청 5.7이라고 그 6차 핵실험의 진도를 봤지만 뭐 일본 같은 경우 6.1, 그리고 미국과 러시아 6.3, 러시아 6.4까지 얘기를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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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굉장히 커다란 지금까지 누적됐던 어떤 그런 에너지가 이런 부분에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서균열 교수가 연결이 돼 있습니까? 네, 서균열 교수 나와 계시죠?
네. 네, 안녕하십니까.
자, 김남성 차장도 지금 설명을 아까 계속했습니다. 우리 기상청은 자연 지진으로 보고 있고 중국 측은 폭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좀 혼란스러운데 어떻게 봐야 합니까?
일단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종파, 횡파, 또 1차, 2차 파, P파, S파라고 하긴 하지만 이게 두 개가 다 잡혔다는 게 좀 혼란스럽긴 합니다만은요.
예.
가장 무게를 둘 수 있는 거는 여진이라고 하기에는 터울이 너무 길었고요. 그렇죠. 지난 9월 3일부터 그거라기보다는 이제 전체적으로 취약해지기 시작하는.
예.
근데 이제 한 가지 걱정되는 부분이 이제 이게 기후위기를 바라지만은 백두산이 사실은 100km 조금 더 가는 거리에 있습니다.
어허.
거기 이제 거대한 마그마 용탕이 있고 사실은 우리가 잘 몰랐지만 1925년에도 활동이 좀 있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946년에 있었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면은 그 활동 주기가 조금씩 조금씩 당겨지는데 이번 사실은 6차 실험까지 최소한 6번, 만약에 실패한 게 있었다면은 10차례 가까이 진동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전체적으로 지반이 약해질 수 있고, 그렇다면 이게 오늘이 아니고 또 내일 모레일 수도 있고 몇 차례 이런 지진이 오다가 백두산이 조금 활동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조금 사실 아직까지는 굉장히 큰 기후라고 봅니다만은 그런 가능성이 이제는 점쳐지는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예. 예.
그렇다면 음파 관측이 안 됐다. 이것만 보고도 일단은 자연 지진 쪽으로 생각이 드시고 핵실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지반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네. 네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핵실험이라고 하기에는 1차 때보다 훨씬 더 약하고 1000톤도 안 되는 규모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 핵물질을 뺀 고폭 실험일 수가 있는데 지금 시점에서 그걸 할 리는 없고요.
예. 아.
아니면 또 한 가지 조금 이것도 역시 가능성이 희박하긴 하지만은 핵실험이라는 게 100% 성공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7차 실험을 38 노스가 이야기한 것처럼 실행하려다가 뭔가 조합이 맞지 않아가지고, 왜냐하면 지금부터는 이제 고난도 실험이 됩니다.
그렇죠.
소탄 그 EMP가 나오니까 그래서 실패한 핵실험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이거 역시 근거가 있는 말씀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그 안에서 지반이 붕괴됐을 가능성 또는 그 백두산과에 가깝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또 다른 추가적인 만약에 지진이라면 또 다른 그 추가적인 지진이 있을 수도 있다.
네. 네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자연 지진이었다면 이제는 이런 추가적인 지진이 점점 더 큰 규모로 찾아올 수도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번에 어쨌든 그 6차 실험에서는 충격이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거의 그 마그마, 그 용탕이라고 하는 백두산 104km밖에 안 되는데 이게 흔들렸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게 슬슬 이제 소위 그 스트레스를 푸는 거라 보시면 되죠. 사람으로 치면 이게 이제 여태까지 그 압박을 받았기 때문에 슬슬 풀려고 하는 그 첫 번째 움직임이 아닐까 생각도 듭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그 중국 측에서는 3.3, 우리 기상청은 3.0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네.
지난번 핵실험 때보다는 이제 낫다 이렇게 이제 일반인들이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3.0의 수준 어느 정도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겁니까?
이거는 사실은 거의 그 굉장히 민감한 사람이 아니면 느낄 수 없을 만큼 약간 발밑이 좀 흔들린다라는 정도이기 때문에요. 이게 그 보통 우리 현대 문명에서 흔들림을 많이 당하지 않습니까?
예.
버스를 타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거의 지각을 그러니까 느끼지 못하는 정도입니다.
예. 예.
그래서 거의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건 폭발력으로 치기에는 너무 약해서 혹시 실패한 것일 수도 있지만 또 P파, S파가 동시에 잡혔다면 그거는 자연 지진일 수도 있다. 왜냐면 P파, 1차 파만 잡혔으면, 횡파만 잡혔으면은 그건 정말로 또 실패한 실험일 수 있는데 S파, 2차 파, 즉 정파가 잡혔다고 하니까 그렇다면 이거는 자연 지진일 수가 있고 그렇다면 뭔가 함몰될 수도 있겠다.
예. 예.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여러 가지 가능성 중에 어떤 걸 짚어야 될지 좀 막연한 그런 실정이죠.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서균열 교수와 함께 전화로 연결해서 자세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김남성 차장, 지금 얘기로는 그 지반이 약해져서 자연적으로 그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
네네. 네네네.
일반인들이 느끼기 좀 어려운 정도다. 하지만 지금 상황을 전체적으로 보면 그쪽에서 핵실험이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렇다면 뭐 핵실험이 실패했을 가능성도 있을 수 있겠고 지반이 무너질 수도 있고요.
네네. 예, 예,
지금 상태에서는 어쨌든 뭐 변화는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 풍계리 핵실험장 근처에서.
예. 근데 정리를 하자면은 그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이게 인공 지진이냐, 자연 지진이냐 이 부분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윤열 교수도 말씀하셨지만 우리 기상청이 3.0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그렇죠.
3.4라고 할지라도 중국에서 3.4라고 얘기했는데 3.4라고 할지라도 1차 때 우리가 보면은 1차 북한의 1차 핵실험이 2006년 10월 9일에 있었는데요.
예.
그때 지진 규모가 3.9였습니다.
아.
3.9였는데 그때 폭발 위력을 1킬로톤 이하라고 봤습니다.
예.
그러니까 가장 약한 그 실험이었는데 불구하고 3.9가 나왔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기상청 발표가 너무 낮았다고 얘기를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과거 예를 보면은 3.0, 3.
예.
중국의 3.4라고 했지만 1차 때 1킬로톤 이하의 그 폭탄 핵실험을 했는데도 3.9가 나왔다는 걸 본다면은 우리 기상청 말대로 이 부분들이 자연 지진일 가능성도 있는 거고요.
예.
아까 인공 지진일 가능성에 대해서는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할 수 있는 팩트가 중국 기상국이 처음 발표했을 때 폭발이 의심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일단은 우리가 그걸 근거로, 왜냐하면 중국 지진국이라는 거는 이 길주에서 아주 가까운 길림성, 지린성 쪽에다가 자기 또 관측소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멀리서 하지만 굉장히 가까운 데서 합니다.
예. 예.
그리고 굉장히 정확한 또 지진 부분들에 대해서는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기 때문에 그쪽을 믿는다라고 한다면은 이 부분들이 일정 부분 인공 폭발이나 어떤 붕괴, 갱도 붕괴에 의한 여진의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예.
그리고 또 어떤 우리 전문가들에 따르면은 3.0이나 3.4 아주 작긴 하지만 과거처럼 커다란 핵실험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핵실험이 다 끝났기 때문에 핵폭탄의 소형화, 그런 무기화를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큰 실험은 없고 굉장히 타겟으로 해가지고 요 자기네들이 원하는 부분들만 핵실험을 한다면은 굉장히 3.0까지도 낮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은 있습니다.
예. 예. 아. 방사능 유출에 대한 문제도 있지 않을까요? 지금 상황을 봐서는 어떻게 예.
네, 지금 중국이 가장 우려하는 부분들이 어떤 지린성이나 동북삼성 쪽에 있는 그 중국 시민들하고 그리고 중국의 전문가들이 가장 우려하는 부분들이 그겁니다.
예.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풍계리에서 1차부터 지난 10여 년 걸쳐서 1차부터 6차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같은 갱도 안에서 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북한이라는 나라의 어떤 기술력이란 부분들 그리고 안전성이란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우리가 알다시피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 지금 10년에 걸쳐 같은 근처에서 6차 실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 갱도 붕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의심을 하고 있고 실제 지금까지 핵실험을 했을 때 풍계리 근처에 사는 고위 탈북자들의 어떤 인터뷰를 보면은 풍계리 쪽에 귀신병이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저 핵과 관련된 방사능 누출 관련 질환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모니터가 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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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는 붕괴 우려까지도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치부 김남성 기자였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